펑크킷과 pump, 너무 크고 무거워서 휴대하기 고민되신다고요? 특히 R차 타시는 분들은 수납 공간이 정말 마땅치 않으시죠? 이 작은 파우치에 과연 필요한 물건들을 다 넣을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작은 도구들로도 과연 펑크에 대처가 가능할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펑크 대비책들은 없으면 정말 난감할 수가 있어요.
과연 이 작은 사이즈의 파우치에 어떻게 용품들과 펌프까지 들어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작은 컴팩트한 펌프인데 큰 바이크의 타이어에 바람을 넣을 수가 있을지.
이게, 자, 이게 바로 아주 작은 휴대용 자전거용 펌프입니다. 그런데 이런 압력 게이지까지, 펌프가 아주 핵심 아이템인데 과연 이걸로 이 큰 바이크에 압력을 채워 넣을 수 있을지 오늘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빼고 이 펌프로 한번 넣어 볼 건데, 만약에 못 넣으면 이제 집에 못 가는 거예요. 이거는 아주 작은 휴대용 펑크 패치 툴인데요. 잭나이프 형식으로 여러가지 공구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륜생활.
티피엠에스 센서가 있어서 어, 계기판과 앱에 현재 압력이 표시가 됩니다. 뒤에는 사십일 점 오 피에스아이, 뒷타이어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펌프와 압력 게이지를 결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바람을 빼볼까요? 게이지 표시가 되죠. 현재 압력이. 티피엠에스 센서가 권장 압력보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을 때 작동을 하는 것으로, 경고등을 띄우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약 삼십 피에스아이 정도가 되면은 경고등이 뜰 것 같아요. 대강 감으로 한번 빼봤는데 지금 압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일 점 오 피에스아이였는데 삼십오 정도로 떠 있네요. 조금만 더 빼볼게요. 오, 바이크가 주저앉는 게 눈으로도 보일 정도인데요. <laughs> 티피엠에스 경고등은 주행을 조금 해야 이 센서를 감지를 하기 때문에 시동을 켜고 살짝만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삼십일 점 오 피에스아이. 근데 이 정도까지 떨어져도 경고등 자체가 들어오진 않네요. 그래도 여기서 더 바람을 빼면 정말 집에 못 갈 수도 있으니까, 자, 약 십 피에스아이 정도가 빠져 있는 상태인데 이 작은 펌프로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금이 전혀 안 움직이는데 어, 벌써 힘든데 눈금은 전혀 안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더 해보겠습니다. 집에 가야 되니까요. 집에 가야 해. 자, 눈금이 정말 아주 눈꽃만큼 눈꽃만큼 움직인 것 같아요. 지금 오 분 정도 펌프질을 했는데 압력계 바늘이 아주 조금씩이지만 움직이고 있어요. 약간 요령이 좀 생겨서 이 줄이 좀 짧기 때문에 이걸 양손으로 받치고 하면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힘드니까 이 발을 지지 삼아서 부츠로 지지대를 삼아서 하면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삼십오를 약간 넘겼거든요. 하면 할수록 더 힘들어집니다. 저항도 더 세져서 힘을 주기가 더 힘들어지고요. 좀만 쉬었다 하면 안 될까요? 눈금이 이제 사십을 가리키고 있어요. 아, 지금 십오 분 정도 펌프질을 하고 있습니다. 시동을 켜고 주행을 해서 티피엠에스 센서에서도 정상적인 압력으로 잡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십 점 오 피에스아이로 뜨네요. 성공!
이륜생활.
자, 티피엠에스 센서에도 사십 점 오 피에스아이로 잡힙니다. 예, 이런 작은 펌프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나를 위기에서 구해줄 뿐만 아니라 어려움에 빠진 다른 라이더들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는 이 파우치는 자전거용 파우치예요. 아까 펑크 때우는 용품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 펑크 키트를 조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유명한 제품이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실 분들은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사용법 동영상을 꼭 시청을 하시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펑크 키트와는 사용법이 좀 달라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이프가 있고요. 이 특이한 점이 이 칼날이 있는, 이 칼이 있는 부분과 나머지 부분이 분리가 되게 돼 있어요. 이 안쪽에 있는 이 구멍 넓이는 reamer 부분을 들어 올리면 딸깍하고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파츠로 분리가 되는데, 이렇게 분리가 되도록 만든 이유가 있어요. 먼저 플라이어로 이물질을 제거하고요. reamer를 이용해서 공간을 넓힙니다. 플러그를 보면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플러그보다 약간 굵기가 가늘어요. 약 절반 정도 되는 굵기입니다. 다섯 개를 제공을 하는데요. 이 부분이 주의해야 할 부분인데, 이렇게 플러그를 집어넣는 기구의 끝부분이 갈라져 있지 않습니다. 이 끝부분이 갈라져 있지 않죠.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기구는 끝이 갈라져 있어서 플러그를 집어넣었다가 빼면서 플러그만 남고 기구는 빠지게 되는데, 이 제품은 끝이 갈라져 있지 않기 때문에 플러그를 집어넣었다가 빼면서 완전히 빼지 않고 살짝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 나이프로 플러그의 남은 부분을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 툴과 이 나이프 부분이 분리가 되게 되어 있어요. 이 점을 꼭 알아두시고 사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펑크가 나게 되면 실제로 사용하는 컨텐츠를 만들어 볼까 하는데, 솔직한 <laughs> 마음으로 그 영상은 만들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렇게 여유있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바이크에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저도 바이크 몇 년 타면서 아직까지는 펑크를 경험해보지는 못했는데요. 준비를 하고 다니면 뭐 저에게든 아니면 투어 중에 마주치는 다른 라이더분들에게든 언젠가는 유용하게 쓰일 날이 한 번쯤은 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휴대를 하고 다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Rider Jello였습니다.